여러분, 지금 시바이누의 엄청난 펌핑을 가져올 만한 역대급 대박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암호화폐 대통령을 자처하며 코인의 진심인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최근까지만 해도 카멀라 해리스와 근소한 차이로 접전을 벌였었는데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를 보시게 되면 지지율이 오십이 퍼센트 앞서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블록체인 매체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연말에 최고가에 도달할 수 있다고 예측하였고 코인 시장 자체의 불장이 빠르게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 실제로 현재 비트코인의 상태는 지난 미국 선거 때 관찰된 패턴과 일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 이십 년 대선 전 비트코인은 삼 분기 저점을 기록 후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이어졌으며 미국 대선 이후 가격이 급등, 새로운 최고치를 갱신을 하였습니다. 이런 역사적 선례를 감안했을 때 십일월 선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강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올 거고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상관계수가 굉장히 높은 시바이누 또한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상관계수가 비슷하다는 뜻은 시바이누와 비트코인의 차트가 비슷하게 흘러간다는 뜻으로 상관관계가 일치할수록 두 코인은 같은 흐름을 보여준다는 뜻인데요. 시바의 경우 밈코인 관심도가 일 위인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을 차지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는 코인인데 그래서일까요? 트럼프는 선거 기부금으로 시바이누 받는 것을 수락하였고 강력한 대통령 후보인 트럼프가 보유한 코인이 되면서 고래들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칠십사 퍼센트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이조 달러가 넘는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 시바이누 팀의 마케팅 책임자인 루시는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고 시바이누 생태계 토큰의 성장으로 인한 시바리움의 발전, 토큰 소각, 이니셔티브가 진행되면서 시바는 어느 때보다 더 큰 잠재력을 갖고 있다며 일 차 목표 일 센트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바이든의 포기로 민주당 지지층의 집결이 이루어지면서 컨벤션 효과를 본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의 우위가 깨졌습니다. 그 원인으로는 컨벤션 효과가 사라진 것도 있는데 미국 유권자들이 여전히 뒤늦게 등판한 해리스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게 큰 몫을 차지했습니다. 거기에 이게 좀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은데 보시면 카말라 해리스를 지지하는 상원 다수당 대표 슈머가 의회의 마지막 몇 달 동안의 입법 우선순위를 설명하는 서한을 보냈는데 거기에 디지털 자산의 암호화폐 규제를 다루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암호화폐 규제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낮게 뒀다는 건데 이 문제에 대해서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공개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하였고 해리스는 강력한 비판을 받으며 지지를 많이 잃었습니다. 그에 반해 친 암호화폐 공약을 발표한 트럼프는 반사 수혜를 받으면서 지지율이 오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석유나 금처럼 매수해서 보유하겠다는 전략 보유 구상안을 내놓았고 비트코인을 또 다른 형태 통화로 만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할 정도로 친암호화폐 공약을 내놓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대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트럼프는 표심을 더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시장에 긍정적인 공약을 내놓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당연히 시장에 수급이 들어올 거고 특히 대선 관련 코인들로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눈여겨봐야 할 게 바로 시바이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미국에 인기가 많은 밈코인 일 위가 시바이누라고 설명을 드렸죠. 여기에 비트코인과 상관계수까지 굉장히 높은 코인이기도 한데 트럼프의 지지율이 올라갔다는 건 미국의 친암호화폐 인구가 굉장히 많다는 뜻이고 코인에 많은 자금이 들어오는 건 당연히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 코인일 텐데 일 등이 시바이누인 만큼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기대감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인 휘발유를 부어놓은 건 트럼프와 해리스가 대선 자금을 시바이누로 받음으로써 두 대통령 후보가 보유한 코인이 되었다는 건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져가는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엄청 중요한 부분이에요. 보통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보유한 자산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밈코인에 있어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됩니다. 두 대통령 후보 모두가 시바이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시바이누 엄청난 펌핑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거고요. 실제로 트럼프의 밈코인인 마가코인 같은 경우 이슈가 나올 때마다 급등을 하여 시총이 오억 달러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시바이누는 이제 트럼프의 연관성이 강해지면서 마가코인처럼 시바이누의 시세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황금 같은 시장이 찾아올 기회가 높아지면서 우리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은 당장 대비를 해 놓으셔야지 역대급 불장이 찾아올 때 많은 수익금이 여러분들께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코인 시장은 누군가 손해를 봐야지만 누군가는 수익을 보는 구조로 이루어진 시장입니다. 물론 코인 시장 말고 다른 투자 시장도 그렇죠. 그런데 왜 항상 손해를 보는 건 우리들 뿐일까요? 여러분도 소문으로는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 이런 소문들은 한 번씩들 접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한텐 그런 기회조차 오지 않을까요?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 기회는 여러분들에게도 항상 찾아왔습니다. 만일 내가 지금 코인 시장에서 손해를 보고 있더라면 투자 방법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건데 아마 코인 정보 좀 찾아보신다면 이 사람 한 번씩들 접해 보셨을 겁니다. 사진 속 주인공은 다빈치 제레미, 뛰어난 선견지명의 능력으로 비트코인을 저렴하게 구매한 인물이죠. 심지어 비트코인을 혼자만 구매한 게 아니라 정확히 이천십삼 년 오월 구일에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같이 한번 봐보실게요.
Uh, uh, a lot of you are skeptical. A lot of you don't believe in the Bitcoin system, and that's fine.
Uh, you can stay on the sidelines, but uh, if you really, really want to want to, um, to become wealthy in the future, I suggest you take one frickin' dollar, one dollar, buy some bitcoins, put it in a goddamn wallet, put it a fucking away. Okay, I'm sorry for swearing, but you know what? It's just a dollar. Get some bitcoins, put it away. Goes to nothing, who cares, right? You only spent a dollar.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다빈치 제레미는 분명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을 단 일 달러라도 구매하라고 권유했습니다. 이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은 원화로 천 원. 만일 제레미를 믿고 비트코인을 구매했더라면 비트코인 가격 최고점을 기준으로 구백만 프로 이상의 수익, 천 원으로 일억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십일 년 전엔 코인에 대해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실체가 없는 가상화폐에 대해 인식은 부정적이었기 때문에 십일 년 전 이 영상을 보셨더라도 여러분들이나 저 또한 비트코인을 구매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수면 위로 올라오며 십만 원, 백만 원, 심지어 일억까지 올라가는 걸 우리가 살아 숨쉬는 동안 일어난 일이었던 건 사실이죠. 이미 지나간 일 돌아봐서 뭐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에게도 비트코인을 저점에서 구매할 기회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심지어 최근까지도 말이죠. 현재 보이시는 건 비트코인의 반감기 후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분명 세 번의 기회가 찾아왔었습니다. 이 세 번의 기회 중 한 번이라도 비트코인을 매수했더라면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부자가 된 소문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저는 여기서 절대 끝이 아니다. 아직 기회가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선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기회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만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먼저 코인 시장에는 누가 군림하고 있죠? 강력한 세력 고래라는 명칭의 세력이 군림하고 있죠. 고래들이 매수하는 것만으로도 코인의 펌핑이 찾아오고 고래들의 움직임에 따라 코인이 좌지우지한다는 건 코인 투자자라면 누구든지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코인의 근본적인 구조상 막대한 자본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상승이 불가피한 구조기 때문에 코인의 상승을 위해선 보고 있는 코인 종목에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지 고래들이 동향이 어떤지 보는 건 투자하기 전 미리 봐야 되는 부분 중 하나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죠. 전 세계 코인 거래소는 만 개가 있고 여기서도 셀 수 없는 코인들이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많은 코인들 중에서 과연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 당연하게도 혼동이 올 수밖에 없죠. 하지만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는 생각보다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코인의 근본적인 부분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코인은 무슨 기술로 만들어졌죠? 바로 블록체인 기술로 만들어진 암호화폐죠. 정체불명의 인물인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 탄생된 기술인데 비트코인의 가치가 계속 상승하는 것도 블록체인 기술의 가치가 그만큼 인정됐기 때문에 상승한 건데요.
여기서 파악해야 할 점은 블록체인의 정확한 정의입니다. 블록체인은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장부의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여러 대의 컴퓨터의 정보를 복제해서 저장하고 데이터를 분산해주는 기술인데, 쉽게 말해서 코인의 거래 내역을 데이터로 분산해 기록을 해놓고 누구나 열람할 수 있게 해주는 투명한 공공거래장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코인을 구매하는 모든 거래 내역은 거래장부에 기록되고 구매한 날짜, 시간, 어떤 종목을 얼마나 샀는지 이 모든 부분을 볼 수 있다는 건데, 결국 고래들도 코인을 구매하는 유저기 때문에 고래들이 사는 종목들도 거래장부에 당연히 기록이 되겠죠. 그렇다면 고래들이 매집하는 종목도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건데, 어떤 종목을 대량 매집하는지, 어떤 종목을 구매하고 있는지 이 부분만 정확히 볼 수 있다면 고래들의 수익률도 우리 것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우선 코인에는 mainnet이라는 게 존재하죠. mainnet은 독자적으로 구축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생태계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는 코인들 이더리움, 리플, 폴리곤, 솔라나 이 코인들은 mainnet을 독자적으로 구축한 암호화폐입니다. 암호화폐에서 자체 mainnet을 구축했다는 건 굉장한 호재로 보기 때문에 각각의 코인들이 전 세계로 유명세를 떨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시장에 상장돼 있는 여러 코인들은 이런 mainnet이 있는 코인을 이용해서 이더리움 기반, 폴리곤 기반, 솔라나 기반 이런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알트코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mainnet이 있는 코인들은 사용자의 지갑 주소만 알 수 있다면 거래 내역을 전부 볼 수 있는 이더스캔, 솔라나 스캔, 리플 스캔, 폴리곤 스캔 여러 가지 스캔 사이트가 존재하는데요. 실제로 몇몇 투자자들은 이런 스캔 사이트를 통해서 투자에 참고하고 이 투자 방식을 이용해서 수익을 보는 사람들 또한 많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저 또한 과거에는 스캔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투자했지만 문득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이런 스캔 사이트를 통합시키고 고래들의 지갑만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없을까? 분명히 기술력 있는 개발자라면 그런 사이트를 개발해놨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코인 투자를 잠깐 멈추더라도 많은 정보를 찾아보며 분명히 있을 거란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서치를 해서 찾아본 결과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고, 실제로 제가 생각한 사이트는 존재했습니다. 이 사이트 덕분에 시간 효율을 아끼며 굉장히 자본을 끌어올릴 수 있었고, 어떤 사이트인지 궁금해하실 여러분들에게도 긴 말 안 드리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사이트인데 분위기가 어둠컴컴하고 조금 무섭게 생겼죠. 여기 있는 언어들을 파파고로 번역해서 보니까 전부 러시아어더라고요. 제가 러시아어는 잘 몰라서 파파고로 번역하면서 같이 사이트 봐볼 건데요. 먼저 맨 위에 보시면 이 사이트는 현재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나머지 부분도 뭐 사이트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클릭하는 부분 눌러봐도 아무 반응도 없어서 처음에는 그냥 폐쇄된 사이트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밑에 집 모양 보이시나요? 제가 우연히 찾아냈는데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을 해보니까 러시아어로 장문이 길게 써져 있더라고요. 여기도 파파고로 번역해서 같이 봐볼 건데요. 첫 번째 문단을 번역해 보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는 동안 외부 누출이 발생했을 때 사이트를 닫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되게 보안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죠? 바로 두 번째 문단도 번역해 보면 동지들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절대 발설하지 마라. 세 번째 문단은 여기서 동전은 코인을 말하는 것 같죠? 코인은 진짜 화폐가 되고 우리는 동전을 미리 벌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네 번째 문단도 번역해보면 그들이 동전을 모두 파는 순간 우리는 나가야 하니까 너무 오래 지체하지 마세요라고 나와 있네요. 그들은 아마도 고래를 말하는 것 같죠? 마지막 문단 번역해보면 코드를 알면 우리와 함께 파트너가 될 거다 이러고 문단이 끝이 나는데 더 이상 뭐 글도 없고 여기 집 모양 눌러봐도 다시 위로 가져서 그냥 어그로성 사이트인 줄 알았는데 여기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왼가면 여덟 개랑 밑에 글이 하나 있는데요. 이 글도 번역해보면 재벌 총수들의 지갑이에요. 나는 당신이 그들을 따라가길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재벌 총수는 고래들을 말하는 것 같고 여기 보이시는 주소가 지갑 주소를 말하는 것 같죠. 그래서 여기 가면 부분도 클릭이 되는데 클릭해서 보면 어떤 코인을 사고 팔았는지 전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모자이크를 해놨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만 일부 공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구매 방법, 종목, 수량, 거래 방식, 유티씨 기준으로 시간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맨 밑에 종목을 먼저 봐보면 심볼명이 엑스엠알이라 나와 있죠? 찾아보니까 모네로 코인이었고 바로 차트랑 비교해서 봐볼게요. 여기 엑스엠알 모네로 코인이 맞죠? 첫 매수 날짜가 팔월 십삼일인 걸 볼 수 있는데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한번 들어갔었고 추가적으로 십사일, 십칠일, 이십일 계속 매집을 해주다가 이십사일 날 머리 부분까지 올라갔다가 전량 매도한 게 눈에 보이시죠? 현재 장세가 안 좋다 보니까 단기적인 관점으로 일괄 매도하는 방향으로 매매하는 것 같죠? 그 이후로는 계속 떨어지고 물량대를 버티다 못해 이십칠일 날 엄청난 낙폭을 보여줬네요. 다음으로 에이치엔티, 이건 잘 아는 코인이라 말씀드리는데 헬리움 코인입니다. 이것도 차트랑 한번 비교해서 보면 이십오일 날 많은 물량들을 쏟아낼 때 그 물량들을 현재 지갑주인인 사람이 담아낸 걸로 보이고 이십육일 날 두 번이나 매수해줬는데 이때 엄청난 양봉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십구일 날 전량 매도를 진행해주면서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봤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 증시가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 고래들의 장기 매집은 대형 코인인 비트코인에 하는 흐름이고 알트코인들은 전부 단기적인 관점으로 매매하는 부분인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 심볼명은 오엠이라고 나와 있죠. 이건 만트라라는 코인인데요. 이건 단타 치듯이 하루 만에 매수했다 팔아버렸네요. 무슨 일인지 차트랑 한번 같이 봐볼 건데 구월 일일 날 삼천만 물량을 매수해주고 구월 이일 날 엄청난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욕심 없이 물량 전부 털어낸 걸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현재 보여드리는 고래로 추정되는 지갑주인은 세 번의 코인을 매매할 때 단 한 번도 손실을 보지 않고 전부 수익권으로 마감한 걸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위에 부분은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따로 해놨는데요. 현재 고래가 매집 중인 종목이라 쉽사리 공개해드리면 안 될 것 같지만 일단 차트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게 현재 모자이크 처리가 된 종목의 차트인데요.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과거에 종목을 공개했었다가 불법 리딩 업체에서 유료 회원들에게 돈을 받고 종목 판매를 하는 일이 있어서 제가 크게 골치 아팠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지 않으면 도의가 아니고 불법 리딩 업체는 분명히 걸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육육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 고래라고 보내주시고 확인을 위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할 거기 때문에 댓글에도 고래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이트가 보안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러시아에서 만든 사이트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직 구독자가 적어서 러시아까지는 제 영상이 유출이 되지 않을 거니까 댓글로 고래라고 적으신 다음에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종목 드릴 건데 구독자분인 게 확인이 되신다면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계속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저와 한 배를 타시고 큰 수익 벌어가실 분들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하락세가 계속 나와서 많이 힘드신 거 알기 때문에 유튜브에 직접 영상까지 촬영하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힘내시라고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당연히도 금전 요구는 드리지 않고 추가적인 요구사항도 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자료와 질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